압구정 로데오거리역에 내렸습니다. 제법 날씨가 쌀쌀한 게 연말 분위기가 나네요. 망년회 준비를 위해 괜찮은 맛집을 찾아봐야겠습니다. 역시 압구정동 멋진 슈퍼카가 보이네요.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야구공이 왜 저기 있지? 오사카 도톤보리인 줄. 차 있는 분은 여기서 주차해도 되겠네요. 십 분당 이천 원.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칠 분 정도 거리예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일본 건축물처럼 깔끔하네요. 저기가 전망이 좋겠는데 처음 보이는 입구가 층고가 높으니 럭셔리해 보이네요. 이런 동양적인 감성 좋은데요? 좌석수가 많네요. 여긴 이 층인데요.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리마다 번호가 있네요. 구석구석 일관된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요. 영화 킬빌이 연상되는 인테리어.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아까 일 층에서 올려다봤던 그 자리인가 봐요. 인테리어 잡지에서나 봤던 내부관 창도 있네요. 키오스크가 있어서 메뉴 주문할 때 눈치 안 봐도 되고 편리해요. 소고기 타다끼 삼만 원, 연어 사시미 삼만 원, 흰살 초밥, 소고기 불초밥 각각 이만 원, 모듬 고로케 만 사천 원, 매운 돈가스나베 이만 이천 원, 모듬해물 짬뽕나베 이만 오천 원, 통오징어 해물볶음 이만 오천 원, 명란오일 파스타 이만 이천 원, 테라 맥주 한 잔 칠천 원.
진비 마이보리 팔천 원, 콜라 한 캔에 삼천 원. 식전에 스낵을 주는데요. 자색 고구마 말린 칩인 듯 고소하고 바삭한 게 맛있어요. 드디어 소고기 나베님이 등장하셨습니다. 테이블마다 버너는 이래서 있었군요. 고기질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때는 불이 잘 나왔었는데 나중에 가스가 다 됐더라고요. 버튼을 누르고 가스 교환해달라고 하면 됩니다. 보기엔 이쁘지만 냄비 모양이 둥글러서 함부로 만지면 뒤집힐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저 영롱한 고기 빛깔 보소. 야채를 고기로 쌈을 쌌네요. 이것은 소고기 불초밥입니다. 이만 원 입죠. 저기 보이는 와사비, 양파, 생강을 곁들여 먹으면 돼요. 소고기 나베 삼만 원, 소고기 불초밥 이만 원에서 깔끔하게 총 오만 원 어치입니다. 이제 슬슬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고기보다 육수가 진하더라고요. 소고기 불초밥은 불맛이 좋아요. 저기 그슬린 거 봐요. 근데 생강은 엄청 매움, 주의. 자, 한 국자 떠봅시다. 국물이 간이 딱 돼 있어요. 고기와 야채만 있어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은 느낌. 이렇게 즐거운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강남 압구정동이고 외관도 고급스러워서 사실 가격 걱정을 했는데요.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 망년회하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지 좌석이 많았는데요. 이때는 제가 일찍 와서 찍은 거였는데요. 다 먹고 나갈 때쯤 보니까 좌석이 꽤 차 있더라고요. 연말에도 비어있다면 망년회 회식 장소로 추천합니다.